여러분들, 근데 그거 알아요? 제가 여기 이 집보다 더 높은 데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? 알고 계시는 분은 자, 보자. 아, 좋아요. 여기로 떨어집니다. 또잉. <laughs> 어때요? 좋죠? 음, 뭐라고요? 피곤한 것 같다고요? 절대 안 피곤해요. 여러분들이 모르시다 보니까 아, 이렇게 된 거죠. 음. 여러분들 이제 집에 왔습니다. 자, 이번에는요. 음, 잠깐 연결을 말 없이 하는 선택을 한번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마법사가 제 입을 가져가려고 그래요. 제 입을 닫으려고 해요. 꼭 누가 좀 살려. 아, 아, 여러분들, 잠들게 하는 물약이 어디 있을 거예요? 분명해요. 으, 무서워라. 으, 도망쳐야 될 것 같아. 아, 도망쳐야 되는 데가 음, 없잖아. 음. 어, 어, 눈의 마법사다 피해야 되는데, 안 돼! 어, 여기면 괜찮겠지? 음. 어, 어, 눈의 마법사다. 안 돼! 음, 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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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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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서우야, 똥꼬 긁었잖아, 방금.
아?
다 봤어. 응?
음.
응?
음, 음, 음. 앞, 앞으로는 못 지낼 것 같군요. 심한 화상이에요. 괜찮아요. 이 해골 옷을 입고 다니면 될 거예요. 며칠간 입고 다니면 될 거예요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다음 얘긴, 다음 얘기는, 다음 얘기는, 음, 다음 극장판도 기다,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!